말띠들의 운명이 바뀌고 들어온 엄청난 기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어온 운을 활용하신다면 끊어진 금전운도 다시 들어오게 할 수 있습니다. 삼월은 도식이라는 운이 들어왔으며 밥줄이 끊기고 자칫 좋아하는 것에 현혹되어 현실을 등한시하면 큰 화를 입는 상황이 펼쳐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일이 계속 발생하니 들어온 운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운기를 잘 모른다면 에너지를 소모하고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게 되니 미리 준비하여 들어온 복을 지혜롭게 받아내시길 바랍니다. 구십 년 경오생의 삼월은 들어온 묘목의 기운이 예측이 가능한 기운으로 안정감을 주고 충분히 다스리는 재물이 들어오게 됩니다. 관을 생하니 직장이나 조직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인정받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모두가 감탄하고 격이 있으니 바르고 지혜롭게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수를 두어 재물을 가까이 하려고 한다면 명예를 잃고 초라하게 주저앉게 되고 재물을 담는 그릇이 작고 욕심만 가득하면 신세를 망치게 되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화기운이 강하면 불에 타는 나무의 형상이 되니 지나친 열기에 신경이 곤두서고 예민하게 보내게 됩니다. 간질환과 신경성 질환에 좋지 않고 해롭게 작용하니 화기운을 끄는 수기운이 들어와야 건강에 도움이 되고 일을 순탄하게 진행하게 됩니다. 충분한 수면과 사색을 즐기시거나 바다나 강, 호수 등 물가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물과 관련된 취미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경오생은 을, 축, 미일은 기라며 삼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일 일, 십삼 일, 이십오 일입니다. 의외의 결과로 인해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고 횡재수가 있으니 활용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사월은 안정적으로 흐름이 이어지고 아랫사람으로 피곤한 일이 생기지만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이어지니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역마가 발동하여 해외 유학의 길을 떠나고 학업을 하기 위해 떠나는 운이 있으며 횡재운이 크게 작용하여 졸지에 부자가 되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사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육 일, 십팔 일, 삼십 일입니다. 구십 년 경오생분들은 건조한 흙으로서 물과 나무를 좋아하며 강물과 호수의 물로서 흙을 좋아하는 삼십육 년, 구십육 년 병자생과 궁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삼합에 해당하는 범띠나 반방합에 해당하는 양띠 중에 좋은 인연이 있습니다. 주변과 공을 나누는 태도로 임하신다면 원하는 결과를 모두 이루게 되시니 알려드리는 운기를 잘 활용하셔서 재물운이 터지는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칠십팔 년 무오생의 삼월은 봄철의 수풀이 우거진 산의 모습이니 아름답고 매력적이며 강한 리더십과 표현력이 돋보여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들어온 묘목은 부부 관계가 좋아지는 운이지만 본능을 참지 못하여 가정을 파괴하는 운이 들어왔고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흉의가 있습니다. 애정과 돈 관계로 파탄이나 횡액이 발생할 수 있으니 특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의지대로 안 되는 것이니 지혜롭게 잘 대처하고 해결해야 합니다. 십이운성 목욕지에 있어 성적인 매력이 많아지고 머리로만 재물을 만들려고 하면 오히려 잃게 되는 형국이니 무리한 투자나 투기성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많이 벌기도 하지만 잃기도 쉽습니다. 무오생은 흘러내리는 빗물로서 화를 좋아하는 칠십사 년 갑인생과 이슬의 물이며 화를 좋아하는 칠십오 년 을묘생과 팔십삼 년 계해생과도 궁합이 좋습니다. 삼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사일, 십육일, 이십팔 일입니다. 로또 당첨에 행운이 좋은 날이고 횡재운이 깃든 날입니다. 사월은 어딜 가든 대장을 하고 싶어하고 남을 죽여야 내가 살고 권력을 가지는 운기가 들어왔습니다. 목숨을 걸고 투쟁을 하니 내 성격을 잘 파악하여 좋은 방향으로 사용하면 길운이 함께하게 됩니다. 무엇을 하든 기가 빠지게 되니 겉모습은 건강해 보여도 속은 힘들고 아픔을 많이 느끼겠습니다. 내 생각과 충돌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내 뜻을 펼치는 데는 어려움이 발생하니 일이 깨지고 지체되는 현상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신경이 예민해지고 마음이 답답하여 우울감을 느낀다면 뜨거운 기운인 붉은 계열이나 밝고 환한 곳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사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구일, 이십일일입니다. 훗날 큰 이득이 되어 되돌아오니 과감하게 복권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육십육 년 병오생의 삼월은 수용하고 포용하는 기운이 강하니 여유롭게 보내게 됩니다. 삼월 중순부터 일이 안정적으로 풀리고 조직에서 인정받고 승진의 기회를 잡겠습니다. 합격과 계약을 하고 문서를 잡는 운이 들어왔고 처음에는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감을 잡으시니 잘 풀리지 않으면 다음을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를 불러올 수 있으니 봉사하고 사람들과 베푼다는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병오생은 은하수의 물로서 금과 수를 좋아하므로 고요한 호수의 물빛으로서 물을 좋아하는 육십칠 년 전미생과 궁합이 좋고 삼합에 해당하는 개띠 중에도 인연이 있습니다. 삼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사일, 십육일, 이십팔 일입니다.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고 금전운과 횡재수가 있는 날입니다. 사월은 금기운이 투간되어 진취적으로 사업을 할 가능성이 높고 토기운이나 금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설기하여 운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힘이 강하니 먹고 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국가로부터 사이가 좋지 않으니 생각지도 않은 세금 문제나 지원금을 받을 때 힘이 듭니다. 금기운을 가까이 하면 생각지도 않은 문제를 해결하니 금속 액세서리를 가까이 하거나 흰색 계열을 가까이 하면 도움을 받습니다. 사월은 십이운성 관대지에 있으며 무언가를 배우거나 전문직이나 자격을 얻으려고 하면 능력치가 올라가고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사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구일, 이십일 일입니다. 매사를 자신있게 도전하고 성취를 맛보는 운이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재물을 얻는 날입니다. 병오생의 을사년은 굉장한 추진력을 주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올인하고 진행한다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알려드린 운기를 잘 활용하셔서 재물운이 터지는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십사 년 갑오생의 삼월은 솔직한 행동과 발언으로 주변 사람들과 오해가 생기지만 앞장서서 입장을 말하고 설득하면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겠습니다. 묘목의 기운은 목생화로 이어지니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생해주게 됩니다. 그렇지만 기운이 강하면 구설수의 문제가 같이 올 수 있으니 양면성을 생각하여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앞세워 내 생각을 펼칠 수 있고 관심의 기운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 가진다면 액을 면하고 들어온 운을 잘 활용하겠습니다.
합의 기운으로 사람들을 끌어당겨 생각을 이해시키고 헤쳐나가니 사람을 많이 만나시길 바랍니다. 지치지 않는 도전으로 일을 하고 모든 것을 다 만져보고 진행하니 무탈하고 완벽하게 성공시킵니다. 다만 건강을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운이 들어왔으며 지병을 치료하고 건강을 잘 지키기 위해 예방하는 시술이나 수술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칠 일, 십구 일, 삼십일 일입니다. 재록도 불어나고 명성을 얻는 날이니 복권을 구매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오십사 년 경오생은 자폐금이며 정미롭게 단련된 금이며 재물운에 있어서 안정적인 재산을 얻는 분들이 많고 오십 년 경인생과 육십 년 경자생과 궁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삼합에 해당하는 개띠와 육합에 해당하는 양띠 중에 인연이 좋습니다. 평소 수, 목, 토 기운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고 은은한 꽃이나 분재, 묘목 등 꽃과 나무를 가까이 하시면 부족한 기운을 보충하고 건강에도 도움을 받습니다. 사월은 사업을 확장하고 규모를 키우는 데 뛰어나고 영업이나 광고, 홍보, 소통하는 능력에 능통하나 속이고 사기를 치는데 사용하게 되니 윤리와 양심을 생각하여 지내는 것이 이롭습니다. 허영적이고 어리석은 마인드는 버리는 것이 좋으며 고집만 잘 다스린다면 운세가 원활합니다. 흉살은 소멸하거나 봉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적을 사용해서 예방을 해도 좋고 산재한 오행의 기운을 이용하여 그러한 기운을 눌릴 수 있습니다. 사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십이 일, 이십사 일입니다. 을사년은 좋은 운이 들어오면 비상하고 말년에 큰 부자가 되는 운이 들어오니 알려드린 운기를 잘 활용하셔서 행복하게 보내시길 기원드립니다. 사십이 년, 이천이 년 임오생의 삼월은 스스로의 원칙이 깨지면 소원해집니다. 혼자 하는 일을 하고 있다면 능력이 펼쳐지고 효율이 좋아지지만 다 같이 하는 일은 파국이 되니 어려움이 있습니다. 십이운성 사의 기운으로 육체는 사라져서 없고 정신은 건강하고 활발한 상태입니다. 모든 기운이 쇠퇴하고 멈추는 시기이며 목에 명랑하고 외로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달입니다. 들어온 묘목은 앞으로 밀고 나가니 하늘을 향해 뻗어나가는 모습이고 가지고 있는 화의 기운은 내 이야기와 생각이 사방으로 넓게 퍼져나가게 됩니다.
다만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바로 옮기지는 못하고 주변 사람들의 감언이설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불의 세력이 강하여 조급하고 참을성이 사라지니 어디 한 곳에서 쉴 곳이 없어 불면증이 잘 생기고 신경이 예민합니다. 그럼에도 천을 귀인의 운으로 하늘의 도움을 받고 부모나 형제, 자녀로부터 큰 도움을 받습니다. 질병에 취약하고 흉한 기운이 함께하면 주변 사람들과의 이별수가 생기니 검은색 계열을 가까이 하고 수면과 사색을 즐기고 바다나 강, 호수 등 물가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물과 관련된 취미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임오생은 수양버들가지 나무로서 재물방석을 깔고 있다 해서 풍족한 팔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목과 화를 좋아하므로 삼합에 해당하는 범띠와 육합에 해당하는 양띠 중에 인연이 좋습니다. 삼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십 일, 이십이 일이며 횡재운과 감투를 얻는데 귀한 날입니다. 사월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결과가 나오고 그 결실을 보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나 주식을 현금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베풀수록 잘 풀리게 되니 반대편에서 도와주고 주변 사람들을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 화기운을 가까이 하면 좋고 헌혈을 하거나 심장이 빠르게 뛸 수 있는 운동을 한다면 건강을 지키고 안 좋은 흉일을 누르게 됩니다. 사월 로또 사기 좋은 날은 양력 삼 일, 십오 일, 이십칠 일입니다. 운을 얻는 날이니 들어온 행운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사주와 개인 상황에 따라 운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정성껏 담아 부적을 내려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